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메타, AI 분야에선 다들 선두주자인데 투자 관점에서 보면 차이가 꽤 뚜렷하더라고요.
세 회사 모두 AI 인프라 구축에 열심이지만 그 방향이나 뭐랄까 돈 버는 방식은 좀 다르죠?
그래서 오늘 단순히 정보만 늘어놓는 게 아니라 각 회사 전략이랑 리스크를 비교하면서 어떤 투자자에게 더 맞을지, AI로 어떻게 진짜 돈을 벌고 있는지 그 핵심을 좀 보려는 겁니다.
일단 시작은 규모부터 볼까요? 시가총액 차이가 확연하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약 3조 1,600억 달러, 압도적이죠. 그리고 알파벳이 2조 700억 달러, 메타가 1조 300억 달러 정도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거의 메타의 2배 이상이네요. 근데 단순히 덩치만 큰 게 아니라 그 AI로 실적 개선 발표했을 때 시장 반응도 흥미로웠어요.
메타랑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시간외에서 각각 11%, 9% 이렇게 확 뛰었었죠.
네네.
이게 시장이 볼 때, 아, 얘네 AI는 진짜 돈이 되는구나, 이걸 인정한 셈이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 쪽, 애저에서, 메타는 광고 쪽에서요.
돈이 되는 AI, 그게 핵심이군요. 근데요, 가치평가, 밸류에이션을 좀 보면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선행 PE가 한 35.
네, 그 정도 되죠.
근데 알파벳은 23배 정도란 말이죠. 거의 50% 프리미엄인데 이게 단순히 그냥 안정적이라서 그런 건가요? 좀 비싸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 프리미엄에는 물론 안정성도 있지만 다른 이유들도 복합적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애저 기반의 코파일럿 같은 기업용 AI 서비스가 있잖아요. 이게 수익 모델이 비교적 명확하고 예측 가능하다는 기대감이 반영된 거죠. 앞으로 1년 벌 돈 대비 주가가 높다는 건 그만큼 성장 기대를 한다는 거고요. 반면에 알파벳 PE가 낮은 건 그냥 싸다기보다는 끊이지 않는 규제 리스크 있잖아요.
독점 이슈 같은 거요.
그리고 올해 설비 투자 850억 달러나 되는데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하는 시장의 물음표가 좀 반영된 리스크 할인 같은 거죠.
850.
운영 효율성만 봐도 차이가 나요. 영업마진율이 마이크로소프트는 45.6%인데 알파벳은 32.7%거든요. 이것도 프리미엄을 좀 설명해 주죠.
확실히 마이크로소프트가 운영을 잘한다는 거네요. 그럼 알파벳의 그 막대한 투자는 주로 어디에 쓰이는 건가요? 검색 시장 방어? 아니면 새로운 AI 생태계 확장?
구글 클라우드 피성장세가 31%로 좋긴 해요. 그리고 제미나이 앱 사용자도 월 4억 5천만 명 확보했다 하고요. 성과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 투자가 워낙 크니까요.
그 효과가 언제, 얼마나 나올지가 관건이겠네요.
메타는 AI 활용법이 훨씬 직관적이에요. AI 추천 엔진으로 광고 효율을 그냥 바로 극대화시키는 거죠. 인스타그램 전환율 5% 올리고 페이스북 3% 올리고 이런 숫자들이 바로 AI가 어떻게 돈으로 연결되는지 보여주는 거거든요.
주주들한테 돌려주는 건 어떤가요? 주주 환원 정책도 차이가 있겠죠? 마이크로소프트는 배당 쪽으로 유명하지 않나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있으니까 최근에도 배당 10% 올리고 자사주 매입도 800억 달러 규모로 발표했고요. 반면에 알파벳은 대규모 투자가 우선이에요. 성장에 더 집중하는 모습이고요. 메타도 비슷하게 고성장, 재투자 중심인데 자사주 매입을 많이 하고 있죠.
메타는 근데 그 리얼리티 랩스, 메타버스 쪽 투자는 아직 좀 불확실하지 않나요?
성공할지 어떨지 아직은 잘 모르니까요.
그럼 각 회사별로 위험 요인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역시 높은 밸류에이션 부담, 이걸 계속 유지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클라우드 시장 경쟁이 점점 치열해진다는 거고요. 알파벳은 뭐니 뭐니 해도 규제 리스크죠. 독점 판결이나 분할 가능성 같은 거. 그리고 막대한 투자가 과연 성과로 이어질지 불확실성. 메타는 주 수입원이 광고니까 광고 시장 변동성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는 점. 그리고 리얼리티 랩스 투자의 불확실성, 이게 리스크죠. 네. 정리를 해보자면 안정적인 성장과 함께 배당 같은 꾸준한 소득을 중시한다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고요. 반면에 규제 리스크라는 변동성을 좀 감수하더라도 현재의 낮은 밸류에이션 속에서 성장 잠재력을 찾고 싶다면 알파벳을 좀 더 눈여겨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메타는 높은 성장에 베팅하고 싶고 그에 따른 변동성도 기꺼이 감수할 수 있다. 이런 분들께는 AI 효율성으로 즉각적인 성과를 보여준 메타가 흥미로울 겁니다.
결국 세 기업 모두 AI라는 큰 파도를 타고 있지만 항해하는 방식은 제각각이네요. 이 세 거인 중에서 진정한 가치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마이크로소프트가 보여준 입증된 안정성일까요? 아니면 규제 위험 속에서도 저평가된 잠재력을 가진 알파벳일까요? AI 효율성으로 즉각적인 성장을 증명한 메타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각자의 투자 원칙과 미래를 보는 눈에 달려 있을 겁니다.